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하늘입니다. 허리와 골반, 좌측 하지 통증을 겪게 되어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먼저 허리 디스크라고 하는 요추 추간판 탈출증은 뼈와 뼈 사이의 디스크가 뒤로 밀려나와 신경을 자극하거나 압박하면서 통증을 느끼는 질환입니다. 언급해주신 꽃에 물을 주는 동작과 같이 허리를 숙이는 동작을 할 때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이 갑자기 증가하여 디스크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께서 호소하시는 허리와 골반의 통증, 하지 통증 등의 증상은 허리 디스크 탈출로 인한 신경 압박 증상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허리 디스크가 있다고 해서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와 발목의 심한 근력 저하나 또 대소변 장애, 그리고 3개월 이상의 호전되지 않는 극심한 통증이 지속된다면 그때는 정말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외의 대부분의 디스크 질환은 수술 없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위에 언급해 주신 증상들을 미루어 볼 때 충분히 수술하지 않고 치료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디스크 관련 한방치료를 받아보신 적이 없으시면 먼저 한방치료를 통해 증상을 호전시키는 것도 하나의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한방치료에는 한약을 통해 수분과 영양물질이 빠져나간 디스크에 영양을 공급하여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고 약해진 뼈와 신경의 회복 속도를 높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디스크 탈출로 인해 발생한 염증을 치료하고 약해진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기 위해 약침요법을 병행합니다. 또한 틀어진 척추를 교정하는 추나요법을 통하여 척추뼈 주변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 디스크에 직접 가해지는 압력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물론 서면상의 내용만으로 환자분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주변 가까운 척추 전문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전문 의료진에게 정확한 검진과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유드리며, 전에 촬영하신 영상 자료도 지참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빠른 쾌유를 빕니다. 감사합니다.